오늘은 팔복의 말씀 가운데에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참으로 놀랍고 귀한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화평하게 하는 자 혹은 평화를 이루는 자라고 하는 것은 평화를 만들어가는 자, 화평을 만들어가는 자라고 하는 말이죠. 그러니까 늘 이 말씀을 생각할 때에는 이것은 적극적인 평화를 위한 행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소위 얘기해서 묘지의 평화와 같은 그런 평화, 죽은 평화가 아닙니다. 살아서 역사하는 그런 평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리는 평화를 만들어가야 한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또 평화를 만들어가야 한다고 하는 것은 평화롭지 아니한 이 인간사가 전제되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면은 우리들의 이 인간사라고 하는 것은 평화가 전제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원죄를 생각을 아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인간은 원죄의 요소가 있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은 항상 완전한 평화에 이르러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겪는 여러 가지의 모순과 갈등과 평화롭지 못한 일들, 또 불평과 불만을 우리가 갖지 아니할 수 없는 이런 일들이 전개되고 있는 것을 볼 때에 이게 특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사는 인간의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어쩔 수 없이 이런 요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해야 합니다. 마치 그와 같은 좋지 않은 것들을 볼 때에 아, 세상에 이럴 수가 있는가, 그렇게 한탄만 할 일이 아닙니다. 아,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연약하고 이렇게 부족하고 참 안타깝다. 원인은 무엇인가? 바로 거기에서부터 우리들이 평화를 만들어가는 일이 시작되고, 또한 평화를 만들어갈 때에 우리들이 인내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우리들이 이럴 수가 있는가라고 자꾸 한탄만 하고 통탄을 하게 될 경우에는 인내심과 지혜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생각할 때에 그런 여러 가지 우리의 삶에 모순된 것과 어두운 구석들과 우리들이 생각할 때 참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날 때에 우리가 원죄적인 측면을 생각하게 되면 문제를 풀 때 어디로부터 풀게 되냐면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로부터 문제를 풀게 돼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clears throat> 또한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신데 그 사랑의 하나님께서 나를 지었다고 하고 천지를 지었다고 하고 이 세상을 만들었다고 한다면은 하나님은 사랑의 조화 가운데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신 분이 아니겠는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래서 우리들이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믿을 때에 용기와 힘이 생겨요. 아, 세상이 이렇게 모순되고 어, 세상이 이렇게 다툼이 많고 세상이 평화롭지 못하고 참 불의하고 참으로 안타깝다 할 때에 이것을 해결하려고 할 때 하나님의 사랑, 의로우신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그것을 의탁하여서 어, 우리들이 이런 문제를 푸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와 같은 하나님의 그 사랑하심과 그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쉽게 좌절하든지 아니면은 자기 의에 빠져요. 그리고 자기 의에 빠지면 또 다른 악을 내가 만들어내요. 여러분들이 선을 행하다가 지쳐보세요. 어떻게 되나? 예? 불의와 싸우다 여러분 지쳐보세요. 그 상대와 똑같이 닮아요. 우리가 사랑과 나눔과 돌봄과 이런 것을 우리가 생각해서 모순된 것을 보고 어떻게 이렇게 에, 불의하냐, 어떻게 차별이 심하냐, 이럴 수가 있느냐 하고서 우리가 선을 행하고 의를 행하다가 평화를 위한 일을 하다가 나중에 지치게 되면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냥 그만두는 게 아니라 상대를 닮아요. 불의한 자, 평화를 깨뜨리는 자가 내가 또한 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그런 과정에서 내가 의로운 사람으로서 인정을 받게 되면 교만에 빠져요. 여러분 그렇게 안 되겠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애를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경험이 그래요. 그래서 내가 박수를 받고 인정을 받고 참으로 훌륭하다고, 예, 지사요, 뭐 의사요, 뭐 이런 식의 훌륭하다고 우리가 박수를 받을 때에 쉽게 하나님을 전제로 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그런 상태에 빠질 때는 자기의 교만에 또한 빠져서 자기가 악을 또한 만들어 가게 되는 거예요. 평화를 깨뜨린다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평화를 만들어 가는데 그 시작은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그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모든 사람, 모든 삶을 평화롭게 만들기를 원하고 또 조화롭게 하시기를 원하신다. 그런데 인간은 그 하나님께서와의 그 관계가 깨졌기 때문에 내 안에 평화가 없어요. 내 안에 평화가 없는데 내가 어떻게 평화를 만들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를 경험하고 그 회개로부터 오는 그 하나님께서 주신 용서에서 오는 그 마음의 평안, 여러분 그 평안을 느낄 때 여러분 얼마나 기쁩니까? 제가 어제 밤에도 또 오늘 새벽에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여, 내 안에 이런 용서를 통하여서 평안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 마음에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럴 때에는 평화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힘이 생겨요. 그 사랑의 샘이 나에게 터진단 말이죠. 그 사랑의 마음이 나에게서 터질 때에 우리들의 하는 행위가 평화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다시 또 한 번 말하면 평화는 우선은 내적인 데서 나오는데 그 평화를 만들어갈 수 있는 힘은 뭐냐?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내 안에 사랑이 넘쳐야 돼요. 근데 그 깊은 우리의 사랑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데 그 하나님께로서 오는 가장 큰 사랑은 뭐냐? 그것은 바로 용서함을 받은 사랑이에요. 속죄함. 네. 내가 너를 용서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죄까지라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 죄까지라도 너를 용서한다. 내가 그렇게 사랑한다. 예. 여러분, 우리들 일상에서도 제일 관계가 나쁜 게 뭐예요? 악하게 굴어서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나에게 손해를 끼치고 내 인생을 망하게 하고 그야말로 나를 다치게 하고, 예. 어떤 사람은 칼에 찔림을 당해가지고 고통을 받아요. 그 칼로 찔린 사람이 얼마나 나쁜 사람입니까? 예. 그걸 어떻게 이길 수 있어요? 내 안에 그 나를 가해한 자보다 더 큰 사랑이 있어야 이기는 거예요. 어떤 다툼이 있어요. 부부간에 혹은 가족간에 혹은 친구 간에도 다툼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다툼을 이겨나가는 방법은 소극적인 것은 잊어먹는 거예요. 예, 소극적인 것은 잊어먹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잊어먹는 것도 참 은혜일 수도 있겠다 싶어요. 왜냐하면 그 고통에서 일단 벗어날 수도 있으니까. 그러나 그것은 아주 소극적이고 소극적인 거예요. 그러나 사랑이 넘쳐서 그것을 이기면 용서하게 돼요. 용서하게 될 때에 평화, 화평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큰 용서함을 받아서 그 어떤 사랑보다 큰 그 사랑의 감동은 죄사함의 용서함인데, 그걸 받았을 때는 그 샘이, 사랑의 샘이 터져서 나의 목을 축이고 내 안에 그 생명샘이 터져 나오면서 그것이 남들을 사랑할 수 있게 돼요. 그걸 용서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 가운데서 가장 적극적인 사랑이 뭐예요? 용서하는 사랑이에요. 그럴 때 우리에게는 인간 간의 관계에서도 평화가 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나님께로부터는 사랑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나가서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운동은 평화의 운동인데 하나님 나라의 운동은 어떻게 시작이 돼요? 회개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예, 그래서 이것은 평화의 운동인데 평화의 운동의 시작도, 평화를 만들어가는 주체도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께로부터 용서함을 받은 그 사랑으로 또 시작되면 우리들의 이 평화를 만들어가는 일이 그릇되지 아니하고 지치지 아니하고 인내할 수 있게 되고, 평화를 만들어가면서 내가 존경을 받을 때에도 자기 의에 빠지지 아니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한 좀 더 우리가 더 생각을 하자면 이런 평화를 만들어 가게 되는 이유는 오늘 우리 말씀처럼 하나님의 약속이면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화평케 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평화를 만들어가는 자가 되어야 돼요. 그러려면 이건 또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올바른 관계가 있을 때여야 우리는 순종하게 되어서, 예, 그 순종하게 되어서 우리들이 평화를 만들어가죠. 그리고 우리가 아주 근본적인 그 원리를 우리가 다시 생각하면, 그러면 순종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가? 내가 그냥 무릎 꿇으면 순종되는 게 아니잖아요. 큰 사랑을 입어야 우리가 순종하게 돼요. 아, 쟤는 아버지의 말씀만, 아버지가 말씀만 하면 그냥 그렇게 말을 잘 들어요. 그냥 언제든지 순종하는 아들이야. 언제든지 아주 순종하는 딸이야. 쟤는 정말 저렇게 귀할 수가 없어. 그런데요, 아버지 어머니의 사랑을 많이 받고서 순종한 아이는 계속해서 그 아들과 딸은 순종할 수 있어요. 그러나 아버지 어머니로부터 큰 사랑을 받지 못하고서 그냥 순종하는 거예요. 그건 율법적인 순종이에요. 율법적인 순종은요, 지쳐요. 아이도 지쳐요. 자식들도 지친다고요. 그런 거예요. 그러나 아버지 어머니로부터 많은 사랑을 입은 그 자녀들이 순종하는 것은 사랑의 에너지가 끊어지지 않기 때문에 순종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많은 사랑을 받은 이가 순종할 수 있어서 끝까지 평화를 만들어 가라고 하니까 끝까지 평화를 만들어 가고 인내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에너지가 없이 여러분 그냥 평화를 만들고 화해하고 또 서로 존중하고 어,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된다. 아, 말은 맞죠. 그렇게 해야죠. 그러나 에너지가 없어요. 에너지가 없어요. 예.
들판에 곡식들이 정말 잘 자라고 또 들판에 꽃들이, 들꽃들이 잘 자라고 소나무가 그 산에도 잘 자라고 우리가 그런 것을 기대하죠. 근데 그렇게 되지 않아요. 비가 오지 않든지 샘이 터지지 않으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삶이 왜 이렇게 평화롭지 못한가? 그것은 사랑이 메말라서 그래요. 사랑이 없으면은 여러분 평화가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렇지 않은 것은 거짓된 평화예요. 일시적인 평화예요. 곧 깨져버릴 수밖에 없는 평화예요. 그리고 또한 이 평화라고 하는 것은 나눔을 전제로 해야 돼요. 여러분, 나눔이 없이 평화가 만들어지나요? 가진 자가 갖지 못한 자에게 나눔이 있어야 돼요. 많은 것에서 작은 곳으로 뭔가가 흘러내려가야 돼요. 나눔 없이 평화가 있을 수가 없어요. 빈부의 격차가 엄청나게 심하다. 빈부의 격차가 엄청나게 심한 나눔이 없는 그런 제도, 법을 만들어 놓든지 그런 사회와 그런 상태가 되면 여러분 평화가 깨져요. 이 평화할 때 화자라고 하는 것이 이 쌀, 그 한자어에서도 그 쌀을 나눈다고 하는 거잖아요. 변 잎을 이렇게 해서 쌀을 나누는 거예요. 먹을 것을 나눌 때에 평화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화는, 적극적인 평화는 우리가 나눠야 되는데 나누는 것도 뭘로 하죠? 법으로 나누라고 하니까 할 수 없이 할 수도 있어요. 그것은 분배는 될 수 있을지 몰라도 진짜 평화는 안 돼요. 왜? 평화는 관계가 회복될 때에 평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기계적인 것, 그거라도 필요해요. 그러나 그것이 온전한 평화를 우리가에게 만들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이 있어야 우리들이 나눔을, 이 나눔을 갖고 그것이 또한 제도화되고 그렇게 되면서 우리는 빈부의 격차도 줄여가면서 서로가 화합하고 하나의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는 것이 되는 거죠. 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또한 이 평화라고 어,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을 이 여덟 가지의 팔복에 대한 것 가운데서 일곱 가지의 이제 복이 있잖아요. 첫 번째 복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얻게 된다. 마지막 복도 천국을 얻게 된다. 뭐 엄청난 거죠, 이 복이. 어디 이런 복이 있을 수 있겠어요? 그런데 또한 우리가 놀라운 것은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이거는 그 인간으로서 이 땅에 살면서 여러분, 한 인간에 대한 그 평이 이거보다 높은 것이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아, 저 사람 참 인자하다. 아, 저 사람 참 겸손해. 저 사람 참 온유해. 예, 저 사람은 참 너그러워. 저 사람 참으로 관대해. 이것과 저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야. 예, 저 사람 하나님의 아들이야. 어마어마한 거죠. 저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 소리는 누가 받을 수 있는가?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들, 화평케 하는 사람들. 그들은 이러한 그 존엄한 이름, 존귀한 이름을, 예, 그냥 귀할 뿐만 아니라 아주 높은 거예요. 존엄한 거예요. 정말 인간에게 붙일 수 없는 그 이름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러니까는 이것은 가장 귀하게 하나님께서 여기고 바로 그런 귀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가장 존귀한 존재다. 이 땅에서 우리가 가장 존경을 받을 만하고 이 땅에서 가장 인정받을 사람은 누구일까? 그것은 평화를 만들어간 사람. 오늘 우리 한국의 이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지금 어떻게 풀까? 뭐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또 뭐 굉장히 많아요. 그러나 다 일시적인 것일 뿐이에요. 임시방편이에요. 우리가 힘을 내야 돼요. 평화를 만들어간 사람, 성경에서 지금 말하고 있는 이 평화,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시작된 이 평화를 우리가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진정한 인간의 평화가 있어요. 그러나 보다 안타까운 것은 인간은 바로 그 완전한 하나님의 그 사랑이 성취되는 것을 또한 하나님의 나라라고 부르게 되는데 그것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는가? 끊임없이 신학자들이나 혹은 우리 성도들이 물어왔어요. 이 지상의 천국, 지상의 하나님의 나라는 불가하다. 그러나 저는 소망으로서 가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불가하다가 문을 닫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들이 할 때에는 인간의 능력으로는 불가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면 할 수 있다. 그 비전과 그 소망을 가져야 돼요. 나는 할 수 없지만은, 인간은 할 수 없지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십자가를 지고 평화를 만들어 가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을 보게 되면 그 생명과 그 사랑이 영원한 것이 아니냐. 인간이 스스로 만들어 갈 수가 없지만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보, 그 부활을 통하여 이룩하신 것처럼 그분이 하시게 되면 이 땅에서도 그와 같은 평화가 만들어질 수 있다고 하는 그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오늘 이루어지지 않아도 그 비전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내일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모레도 그 언젠가는 이루어진다고 하는 소망을 포기하지 않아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향하여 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데에 우리는 평화를 계속해서 만들어가는 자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궁극적인 소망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평화를 만들어가는 것이요, 하나님의 나라요. 그것은 우리들이 성찰할 때에 나는 불가하다 생각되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르고 우리가 그 부활의 영광을 우리가 소망으로 가지고 우리들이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의 신앙, 그리고 부활의 신앙, 부활의 소망, 이것을 버리면 안 돼요. 이것이 꼭 있어야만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에 우리는 우리의 안에 내 스스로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런 열매가 있어요. 그런 정체성. 그럴 때 하나님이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는 내 사랑하는 자녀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권속으로서 그렇게 살아가야만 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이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길로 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화평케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우리가 주님께 나가서 죄를 고백하고 우리의 원죄를 씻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놀라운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충만케 되게 인도해 주옵소서. 이로 인하여 내 삶이 사랑의 힘으로 평화를 만들어가게 하시고 원수까지라도 사랑할 수 있게 하시고 나에게 칼로 찌르고 나에게 삶을, 삶의 상처를 주고 나를 넘어뜨리고 나에게 사기를 치고 나에게 좌절을 하는 많은 일들이 있었을지라도 용서할 수 있을 만큼의 힘을, 그 사랑의 힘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그 사랑의 마음으로 서로 나눔을 가지게 도와주셔서 눈물을 흘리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이들을 우리가 일으켜 세우고 그들의 배고픔을 해결하고 그들에게 우리들이 진정한 사랑을 나눔으로 평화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laughs> 모든 차별과 격차가 사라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사랑의 힘으로 이것을 가능하게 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분노와 투쟁으로서가 아니라 사랑으로서 평화를 만들어가게 인도해 주셔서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 그 통치가 우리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이 땅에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 땅에 바로 이 순간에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사랑으로서 평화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